안녕하세요. 주방가족 여러분. 대전주님의교회 황성진 목사입니다. 유재석과 조세호가 진행하는 유퀴즈 온더블럭이라는 티비 프로그램 아시죠? 전에 이 프로그램에서 직장인들의 삶을 다룬 미생편이 방송된 적이 있어요. 신입사원, 대리, 부장, 대표 등 다양한 직급의 직장인들이 출연해서 회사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많은 공감을 받았어요. 순서 중에 각 직급별로 회사에서 많이 쓰는 말이 무엇인지 묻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사원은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까요? 대리는 네, 감사합니다. 해보겠습니다. 라는 말을 했고요. 팀장과 부장은 확인했니? 의견 있으세요? 라는 질문을, 대표는 결론부터 말해봐 라는 말과 오너십이라는 단어를 가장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우리들은 평소에 어떤 말을 많이 사용할까요? 학교를 다니면서, 직장에 다니면서 오늘 우리는 어떤 말을 많이 했을까요? 바빠, 짜증나, 힘들어 이런 말들이었을까요? 전 세계로부터 존경을 받아온 넬슨 만델라 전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 아시죠? 이분은 무려 이십칠 년을 감옥에서 보냈어요. 감옥에서 나올 때 칠십 세가 넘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건강한 모습에 취재하러 간 기자들이 물었어요. 어떻게 이십칠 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면서 이렇게 건강할 수 있을까요? 만델라 대통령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감옥에서 하나님께 늘 감사했습니다. 하늘을 보고 감사하고 땅을 보고 감사하고 물을 마시며 감사하고 음식을 먹으며 감사하고 노동을 하며 감사하고 늘 감사했기 때문에 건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말은 곧 그 사람이라는 말이 있죠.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는가에 따라 우리의 모습이 보인다는 의미죠. 다윗의 시편을 보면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며 구원을 기뻐하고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고백을 많이 했어요. 사도 바울의 입에는 항상 예수님에 대한 복음이 있었죠. 그래서 찬양을 하면 다윗이 떠오르고 복음을 전하는 곳에는 항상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나오는 것 같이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말하면 사랑스러운 사람이 되고 믿음을 고백하면 믿음의 사람이 되고 축복을 전하면 축복의 사람이 되겠죠.
사랑하는 주방가족 여러분, 오늘 밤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누군가에게 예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메시지를 받는 사람이 오늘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